밀어놨던 빨래를 개고 다 털어내듯 샤워를 하고 마침 걸려온 친구 놈의 술 한잔 약속에 머릿속을 비우러 간다. 온통 네 생각에 걷고 또 걷다. 너무 보고 싶어 눈물 흘리다. 길거리에 흐르는 어떤 노랫말들이 모두 내 이야기 같아. 너와 나의 이야기. 이건 가장 흔한 노래야. 들어봐. 모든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 아무리 슬퍼도 울면 안 돼. 넌 그 흔한 이별처럼 흘려보내면 돼. 가장 흔한 노래 가사처럼. 모두 사랑 앞에 상처투성이. 아픈 가슴 안고 나를 떠난 너. 우리 같이 부르던 흥얼거리던 노래 지금 우리 이야기야. 너와 나의 이야기. 이건 가장 흔한 노래야. 들어봐. 모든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 아무리 슬퍼도 울면 안 돼. 넌 그 흔한 이별처럼 흘려보내면 돼. 가장 흔한 노래 가사처럼. 잊을 수가 없잖아. 널 보낼 수가 없잖아. 이 노래를 들어.
내게로 돌아와. 이건 가장 흔한 노래야. 들어봐 노래. 아무리 슬퍼도 울면 안 돼. 넌 그 흔한 이별처럼 흘려보내면 돼. 가장 흔한 노래 가사처럼. 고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임창정 씨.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나 깜짝 놀랐네요. 깜짝 놀랐어. 아니, 왜냐하면
예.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히든싱어 임창정 씨 편을 저는 못 봤어요.
예, 예.
그런데 아주 똑같다는 어떤 소문을 제가 들었어요.
아, 예.
제 아들로부터 듣고 했는데 제가 아까 소개하면서도 이게 얼굴을 못 뵙고 한 이 정도 뒤에서 엉덩이와 뒷부분을 이렇게 보는데 똑같은 거 임창정 씨랑.
아, 예. 아, <laughs>
임창정 씨, 왜냐하면 임창정 씨 제가 데뷔할 때부터 친해요.
네, 그렇죠. 예.
가요 톱10 제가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렇거든요. 이야, 아니 뭐 일부러 연습을 했습니까? 어떻게?
아니요, 저는 창경이 형 옛날부터 좋아해가지고, 예, 앨범도 다 가지고 있었고, 예, 그래서 계속 그 형님 노래방에 가게 되면 이제 그 형님 노래도 많이 부르고 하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조금, 예, 비슷해진 것 같아요, 이제.
네. 그 임창정 씨하고 요즘에도 어떻게 뭐 연락도 하고 그렇습니까? 친분이 쌓였어요?
예, 개인적으로 연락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형님이 나중에 곡 써주신다고, 예, 해주셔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이야, 좋네요. 그 아까 제가 소개해드릴 때 임창정 씨 콘서트에서도 같이 또 노래도 부른 적도 있으시고요.
네, 예, 8월 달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 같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말에 또 콘서트, 앵콜 콘서트 한번 하실 거거든요.
오,
그때 또 아마 갈 것 같습니다.
예,
또.
예.
<laughs>
요즘에 그래서 많이 바쁘시죠?
네, 요즘에 창경이 형님이 계속 자기 행사 저보고 다 뺏어간다고 뭘 하셔가지고 좀 적당히 좀 하라고 자기도 먹고 살자고, 네, 그러셔가지고 <laughs> 요즘에 뭐 축가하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아, 축가도 부르세요?
예, 축가도 하고, 예, 결혼식 축가는
결혼식 축가. 축가에는 주로 어떤 노래 부르세요? 그러면?
보통 이제 창경 형님 이제 결혼해줘 많이 불러달라고 하죠.
아, 그렇지, 그 노래.
예.
아, 좋아요. 그게 제가 가요 톱10 할 때 소개 많이 했어요.
예, 그렇죠. 1위 하고.
임창정 결혼해줘.
그랬었죠. 예. 그 시즌 2에서 히든싱어 함께 했던 분들하고는 좀 친해졌어요?
네. 네, 저는 다 친합니다. 다 연락하고요.
그래요?
예, 다 친합니다.
그 이후에 지금 제가 또 소개해드릴 잠시 노래할 휘성씨 모창 능력자 김진호 씨하고도 친분이 있으시고.
네. 네, 그렇죠. 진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말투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집이 부산이에요. 제 집이 부산이라서 서울에 이렇게 공연이 있거나 이렇게 작곡가님도 만나 뵙고 뭐 이렇게 사람들 만나 뵐 때 올라오면 진호 집에서 거진 잠을 다 같이 자고, 예, 예, 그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부산이세요?
예, 집이 부산입니다.
제가 부산에서 조금 전에 올라왔어요. 부산국제영화제 갔다가.
아, <laughs> 예.
아, 저도 옛날에 부산에 살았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구포국민학교 다녔습니다.
어디? 아, 구포. 저는 사하구 쪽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억수로 좋네요. 예. 자.